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인 과학기술 강군을 성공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대통령 직속으로 국방혁신위원회가 신설됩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방혁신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규정이 십삼 일 국무회의에서 심의 의결됐습니다. 국방혁신위원회는 국방혁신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추진 실적과 향후 계획, 부처 간 정책 조율, 민관군 협업 사항, 법령의 제정과 개정, 제도 개선과 예산 확보 등을 심의 조정합니다. 대통령이 위원장을 맡고 국가안보실장과 국방부 장관을 포함해 열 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합니다. 위원은 국방과 과학기술 등의 분야에서 전문적 지식이나 경험이 풍부한 사람으로 선발한다고 대통령령으로 명시했습니다. 간사는 국가안보실 제이 차장이 맡습니다. 상정된 안건 심의에 필요하다면 위원이 아닌 중앙행정기관의 장이나 합참의장, 각군 참모총장과 해병대 사령관이 회의에 참석해 발언할 수 있습니다. 위원회는 공포 즉시 시행되고 시행일로부터 사 년 동안 운영되며 위원회 임기는 이 년으로 하되 연임이 가능합니다. 국방부는 이날 국무회의에 앞서 올린 입법예고에서 국방혁신위원회는 민간의 첨단 과학기술을 적기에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차원의 국방기획인 국방혁신 기본계획을 심의하고 이와 관련된 주요 정책 등에 관한 사항을 심의 조정하는 기능을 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